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제 주후 AD 95년에서 6년 그 사이에 밧모섬에 유배에 가 있던 이제 사도 요한에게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계시를 주신 말씀 가운데 당시에 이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들에 주시는 말씀의 시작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를부터 시작해서 서머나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사데 교회, 뭐 이런 버가모 교회, 또 많은 교회들 이제 쭉 열거가 되고 있습니다. 당시에 이 일곱 교회를 우리 주님께서 살피시고 그리고 그 직접적으로는 그 교회 사자에게 그 교회를 칭찬도 하고 그 교회를 책망도 하고 그 교회를 보신 주님의 견해를, 주님의 말씀을 저희들에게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교훈하고 명령도 하십니다. 오늘 그 제일 먼저 이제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나타나서 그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합니다. 사도 요한에게, 요한아, 너는 에베소 사자에게 이렇게 편지하라. 그렇게 말씀하면서 이 편지를, 이 계시를 주고 있는 분이 바로 이제 내 예수님 자신이 어떤 분임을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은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다니시는 이라고 말씀을 친히 하십니다. 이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 일곱 교회의 사자요, 목회자요, 지도자일 것입니다. 그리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지난다고 하는 것은 일곱 교회 사이를 거닐고 계시고 그리고 교회를 살피시고 성찰하시는 주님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직접적으로는 일곱 교회를 지금 이제 말씀하시지만은 이 교회 시대에 부활하신 예수님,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그의 교회를 우리 주님께서 돌보시고 그리고 그의 교회 주의 종들, 사자들을 붙잡으시고 주님의 교회를 거니시면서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살피시고 지금도 운행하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교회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이 교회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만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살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대하여 주님께서 모든 것을 판단하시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시는 주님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 앞에서 잘 살아야 되겠다. 그리고 주님 앞에서 기쁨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그런 결심을 하고 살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교회를 거니시는 주님, 그리고 교회를 살피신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에 대하여 먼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그렇게 말했습니다. 내 행위, 예수 믿는 신자로서 행동하는 거 우리 예수님이 다 아신다는 겁니다. 아멘. 굉장히 그러니까 우리가 행위가 조심스러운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는 거 하나하나를 주님께서 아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와 네 인내를 내가 아노니, 그렇게 말했습니다. 내 행위를 아는데 특별히 내 수고하는 거, 헌신하는 거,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봉사하는 것, 성도들을 위해서 수고를 안다. 그리고 인내하는 것, 여러 가지 많은 주님의 이름 때문에 참고 견디고 핍박을 당하고 이와 같은 것을 안다 그랬습니다. 그 당시는 로마 황제 도미시안 황제가 다스릴 때였습니다. 그때 이 밧모섬에 이제 이 사도 요한이 유배를 가게 됩니다. 우리 장로님들과 더불어서 밧모섬에 한번 다녀온 일이 있습니다. 크지 않는 섬, 거기에 사도 요한이 기도하던 굴에, 묵시를 받았던 굴에 희랍, 이 동방 정교회가 지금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 그곳에 우리가 다녀왔습니다.
오늘 이 에베소 교회는 인내하는 교회였다. 황제 숭배에 반대하고, 그리고 특별히 이제 이 에베소에는 우상 숭배가 창궐한 데였잖아요. 파르테논 신전보다도 4배나 더 큰 이와 같은 어마어마하게 큰 이 아데미 신전, 여신 아데미를 섬기는 우상 숭배가 만연해 있는 이와 같은 이 도시. 그래서 그들로 말미암아 많은 공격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는 이와 같은 교회였습니다. 그런 이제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고 잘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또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교회인 것을 내가 안다 그랬어요. 악한 자들, 불법하고 악하고 그리고 아주 이제 포악한 이와 같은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막아내는 이와 능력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칭 사도, 거짓 사도가 있었는데 예수님이 보내신 자를 사도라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12사도 보냄을 받은 자. 많은 교회의 거짓 사도들이 교회 시대에 많이 일어났습니다. 자칭 스스로 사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자들을 시험을 해가지고 가려냈다. 그 거짓된 것들을, 아닌 자들을 드러낸 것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도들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도 있고 이와 같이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주님이 볼 때, 자, 행위가 너무 아름답고 그리고 저들이 수고하고 인내하고 악한 자들을 이렇게 용납하지 아니하고 자칭 사도라고 하지만은 이와 같은 자들을 이제는 다 가려내 가지고 옥석을 가려서 이와 같은 자들을 드러내고 또 그리고 참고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이와 같은 교회, 정말 교회들이 바라는 이와 같은 아름다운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6절에 보니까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구나. 나도 이것을 미워한다. 이단에 대한 겁니다. 자, 여러분 교회로서는 아주 100점인 거 안 같습니까? 하나님의 교회로서는요, 얼마나 역사하고 수고하고 인내하고 얼마나 여러 가지로 많이 있습니까? 정말 교회로서 모범적인 교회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에베소 교회는 소아시아의 교회들 중에 대표적인 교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안디옥 교회, 그리고 에베소 교회는 성경에 나타나는 큰 세계의 중요한 교회들입니다.
이와 같은 것들 이 교회를 보면서 우리 주님께서 그 교회를 살피면서 내가 너희를 안다, 안다. 상방이 경험을 해서 아닌 게 아니고 기노스코, 경험을 통한 지식 아니고 오이다. 하나님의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우리 예수님이 딱 보시고 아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볼 때, 그런데 이 교회가 여러 가지로 일은 많이 하고 정통 교리를 지키고 그리고 아주 신학적으로 바로 서 있고 모든 면에 인내하고 정말 모범적이고 이단을 이기고 그러는데 뭔가 모르게 이 교회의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아시는 겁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주님께서 이 교회 시대, 특별히 말세 교회를 향하여 직접적으로 에베소 교회지만 오늘 말세 교회를 향하여 도전하시고 권면하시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교회는 이것이 없으면 안 된다. 이거 잃어버리면 큰일 난다. 이것이 없으면 근본적인 게 없다. 이것 없으면 교회다운 교회가 안 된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것들을 함께 나누길 바랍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따라합시다. 너의 처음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성도 사랑하고 이와 같은 이 처음 사랑, 에베소 교회에 충만했는데 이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보니까 옛날에 40년 전에는 그 교회 시대, 처음에 교회가 바울에 의해서 세워지고 바울이 3차 선교 여행할 때 세운 교회거든요. 3년 머물면서 세웠거든요. 석 달 동안 회당에서 가르치고, 그리고 또 잠시 그 앞에 3차 전도 그 전에 에베소 잠시 들렸다고 복음 전하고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들려서 3개월 회당 전도, 그 다음에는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이태 동안 이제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강론을 하고 복음을 전했는데 얼마나 바울이 열심히 전했는가 하면 바울을 통해서 그 인근에 있는 아시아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바울의 복음을 안 들은 사람이 없더라. 하루에 성경 공부를 4시간 5시간씩 하는 그와 같은 은혜를 입은 겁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는 정말 사랑이 넘치는 교회인데 따라합시다. 하나님 사랑, 성도 사랑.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어떤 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요하고 성도가 중요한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격적인 이와 같은 섬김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하나님 사랑, 성도 사랑하는 이것이 아주 성하고 특별한 교회였는데 40년이 지난 다음에 AD 61년에서 63년도에 바울이 복음을 전했는데 지금 AD 95년, 96년, 약 한 35년 지나고 나서 지금은 보니까 교회가 많이 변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고 성도 사랑하고 그래서 사랑으로 모든 일을 섬기던 사랑의 주체였는데 지금 에베소 교회를 보니까 일만 남아있는 거예요. 교리만 남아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사람들의 어떤 수고만 남아있는 거예요. 인내하고 행동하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수고하고 그리고 이단을 막 가려내고 거짓 사도를 또 분별해내고 이제 그리고 또 열심히 게으르지 아니하고 인내하고 그런데 뭔가 모르게 하나님 사랑하는 건 없고 성도 사랑하는 건 없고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요한 사도를 통해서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합니다. 너희들 이와 같은 것들을 내가 안다. 참 칭찬할 거 있구나, 많구나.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해 보니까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한번 따라합시다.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다시 합시다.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제 사랑은 없는 거예요. 지금 사랑하고 있는지는 몰라도 어느 정도 사랑할지 몰라도 처음 사랑, 순진무구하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 사랑하는 그 순전한 이와 같은 신앙은 없는 거예요. 사랑이 없으니까 모든 것들이 이제 각박한 거예요. 모든 것들이 온전하지 않는 거예요. 사랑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모든 것이 온전하지 않는 거예요. 모든 것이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통 교리를 지키지만은 교회가 추락할 수 있고 타락할 수 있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리는 반듯하게 지키고 교리는 바로 알아도 그러나 그들의 영성이나 정신세계나 근본적인 것을 놓치게 되면, 사랑을 놓치게 되면 하나님의 교회는 교회다워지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잃어버렸다가 아니고 짜다가 잊어버린 게 아니고 너의 사랑을 뭐하였느니라? 버렸다. 뭐 하다가 보니까 버려본 거예요. 나 일이 바쁘니까 이건 사랑은 버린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거 버린 거예요. 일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성도 사랑하는 거 버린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 사랑하는 일을 위해서 어떻게 노력하고 계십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통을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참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즐거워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사랑합니까? 아는 것입니까? 나는 새벽기도 한 15분 한다. 그것 가지고는 부족한 겁니다. 하나님 말씀 그냥 내가 어쩌다가 한번 기억한다. 그것 가지고 부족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와 같은 삶이 우리에게 늘 계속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계속해서 처음 사랑, 처음 사랑. 예수 믿을 때 가진 이와 같은 이 처음 사랑, 지나오면서 때 묻은 사랑 말고 아주 순전한 이와 같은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렇게 말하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적용을 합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사자에게 이제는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회개하고 너희들이 돌이키지 아니하면 내 촛대를 여기서 옮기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는 교회를 이 장소에서 저 장소로 옮기겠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교회 기본적인 이와 같은 하나님의 역사를 거두어 가겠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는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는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행하는 교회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회개의 3단계를 저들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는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을, 우리 처음 사랑을 간직하고 있느냐? 첫째, 따라합시다. 생각하라. 리멤버라고 하는 거예요. 리멤버. 생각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 따라합시다. 회개하라. Repent라고 해서 회개를 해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옛날에 네가 살았던 행위를 다시금 반복해서 살아라. 따라합시다. 처음 행위를 가지라. 지금 많이 달라져 있고 변질이 되어 있는 너 행위, 지금 네가 좋아하는 거 다 접어놓고 처음에 은혜 받고 첫사랑을 가졌을 때 처음 행위를 다시금 내가 가지고 하라. Repeat. 다시금 반복하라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신앙생활은 날마다 반복하는 것이다. 한 번 하고 그만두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활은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repeat, 날마다 반복하는 거예요. 처음 행위를 가지라.
그동안에 에베소 교인들이 처음의 행위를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첫사랑을 잃어버린 거예요. 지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떨어졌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너무 많이 바뀌어져 있는 거예요. 너무 조직화되고 제도화되고 너무 여러 가지로 일반적이 되고 신앙생활을 하는 그들에게 이래가지고는 신앙생활 안 되겠으니까 사랑을 회복 안 하면 안 되니까 첫사랑을 회복하기 위해서 네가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어디서 언제 어느 시점에 어느 신앙의 모습에서부터 내가 언제부터 내가 떨어졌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라. 그것이 회개의 출발점인 줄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 고민하고 생각하고 그리고 기억하고 하는 이와 같은 고요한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들의 신앙이 회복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디서부터 신앙생활이 좀 문제가 있을까? 내가 언제부터 신앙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했을까? 생각하면서 생각하고 기억하고 그리고 깨닫고 내 마음속에 이래가는 안 되지 하는 마음이 들으면 그때부터 신앙이 회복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것으로 끝내서는 안 되고 회개하라. 그래서 회개하라. 회개가 무엇입니까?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그리고 자기 잘못에 대해서 아파하고 몸부림치고 그리고 그 다음에 고치는 것이 회개인 줄을 믿습니다. 사랑 없으니까 사랑 그거 회복해라 그렇게 말합니다. 회개하고 그리고 다시금 너의 처음 행위를 가지라. 옛날의 행위를 가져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옛날에 내가 사모하는 신앙생활 한때 그 기억이 나면 내가 정말 주님의 첫사랑을 깨달았던 것이 생각나면 그때 생활처럼 살아가 보기 위해서 노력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 성도에게 있어야 될 거, 기본적인 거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즉 뭐 항상 있을 것인데 뭡니까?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뭐 할 것인데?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여러분들 사도 바울이 말씀한 이 말씀이 보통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가르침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믿음이 있어야 되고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1은 사랑이라. 만약에 사랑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그 모든 비밀을 알고 모든 이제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예언을 하고 그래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천사의 말과 방언하는 그와 같은 은사를 받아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고 구제를 한다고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사랑은 모든 것을 온전하게 하고, 사랑은 이제 모든 것들을 유익하게 하고, 사랑은 정말 그리스도인을 온전하게 만드는 이와 같은 요소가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근본적인 이와 같은 우리가 소유해야 될 것은 사랑이다. 이 사랑을 우리는 죽을 때까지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성도 사랑, 이와 같은 사랑을 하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세에 사랑이 식어지리라고 그랬고 불법이 성함으로 사랑이 식어지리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는데, 우리 한국 교회 1천만 성도가 되는데 요즘 교회끼리 성도끼리 사랑할까요? 미워할까요? 요즘 기독교 연합단체가 얼마나 많이 섰는지 몰라요. 보면 전부 다 자기 단체에 서로 아닌 사람들은 원수시하고 견원시하고 서로 경쟁하고 그래요. 교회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 약해. 성도끼리 사랑이 약해요. 사랑하지 않아요. 그래서 교회가 너무 삭막하고 각박해요. 사랑이 없으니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를 못해. 사랑이 회복되면 우리 교회가 천국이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이제 우리를 칭찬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다시 합시다. 입만 가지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처음 사랑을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생각하고 그리고 다시금 처음 행위를 가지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고 그렇게 할 겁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만일 너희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리무브, 너희들이 옮기지 이제 회개하지 아니하면 너희 촛대를 옮겨버리겠다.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역사, 그와 같은 것들을 옮겨버리고 역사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교회, 우리 미포교회 좋은 교회입니다. 저는 어디 가도 우리 교회에 대해서 늘 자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잘 섬기고 귀한 일꾼들 많고 그리고 또 열심으로 봉사하고 여러 가지로 잘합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 100점일까요? 주님 보실 때 우리의 사랑이 주님 앞에 인정될까요? 우리는 사랑이 부족하지는 않습니까? 너무 이기적이지는 않습니까? 너무 내 중심 아닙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거, 그 신앙이 됩니까? 우리 모두 고민하면서 하나님 사랑하는 자리로 돌아가고 성도 사랑하는 자리로 돌아가고 정말 사랑의 은혜가 충만해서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아름답게 사랑하는 이와 같은 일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주님이 주신 새 계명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선수적인 사랑으로 출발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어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가 사랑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의 명령을 받고 살아갑니다. 사랑은 신앙생활의 기본이 됩니다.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의 삶이 사랑으로 덧입혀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